할 수, 뭐, 할 수, 사십, 뭐, 사십 못한 애들은 뭐 넘어가게 하는 거죠.
나와서 해야 되냐고? 몰라요. 나도 몰라요. 이거 누구 거지?
몰라요.
선호 거 아니야 혹시?
잡아버려요.
얘 대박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 지금 가면 잡을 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지러 오라면 돼. 걔 어차피 오늘 안 할 거잖아. 그리고 이따 내일 학교 학교에서 또 전달해 주면 되잖아.
아, 그럼 제가
어, 내일 전달해 주라. 이걸로 보야 이걸로 봐야겠다.
아,
삼십육부터 볼까요? 기가 막힌다. 이거 얘한테 무슨 미션을 주면 안 되겠다. 삼십육.
무언가 무언가요?
삼십육 얘들아, 저놈의 해가 저거래요. 이거 삼십육 번 혹시 선호만 질문했니 얘들아? 요놈의 해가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으래요. 일단 얘를 풀 거지 얘들아. 그럼 사 넘겨면 A, A 빼기 사의 x고요. 삼 에이 빼기 b 되나요?
네. 네.
자, 우리 여기서 이제 x를 구할 거니까 a 빼기 사를 넘길 거지.
네.
자, 넘길 거야. 그럼 a 빼기 사에다가 여기가 삼 에이 빼기 b가 될 텐데 넘겼을 때 a 빼기 사가 양순지 음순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얘가 양순지 음순지를 확인할 건데 우리는 x값을 구했을 때 범위가 이렇게 나왔네?
네.
그럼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되란 소리지.
네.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네요. 넘길 때 바뀌지 말란 소리지?
네.
그러니까 얘는 무슨 부호다? 양수일 것이다. 따라서 a는 일단 사보다 어떨 거다? 클 거다라는 게 확인이 됐고요.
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저 근이라는 게 이분의 일로 이렇게 잡혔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가 얼마면 돼요?
이분의 일.
얘가 이분의 일이면 되겠지. 괜찮니?
네.
자, 그러니까 여기서 계산해주면은 육 에이 빼기 이 비가 a 빼기 사, 요거 괜찮아요?
네.
x자 곱한 거.
아,
괜찮아? 그러니까 여기서 a, 어, 오 에이라는 게 이 비 빼기 사가 됩니다. 그래서 A와 B에 대한 관계식을 얼추 얻은 것 같네요. 됐나요? 네. 그 다음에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야? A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이 비보다 크다는 것을 만족시키는 걸 계산해 달래요. 됐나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 위에서 이미 이 비라는 걸 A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바, 봤잖아요. 요렇게. 맞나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비 대신에 뭘 써주면 돼요?
오에이.
오 에이 플러스 사 이렇게 써주면 되지 않을까?
네.
괜찮죠? 자, 그러니까 여기는 에이엑스 사, 사 지워버리니까 남는 게 오 에이네요.
네.
어, 나는 에이, A를 나누고 싶어요. 근데 우리 A가 사보다 어떠니까? 커버리니까 양변을 그냥 나눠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네요.
네.
그러니까 X는 오보다 크다라는 결론. 근데 가장 작은 자연수 X를 구하랬으니까 X값 누구야? 육. 누가 오라 했지? 육이죠?
네.
어. 태호 오늘 밤은 좀 잘 잤니?
네.
어. 삼십칠 번은 안 할게요. 똑같으니까.
네.
얘도 합시다. X 빼기 십사, 그리고 분모는 절대값의 x 빼기 칠이에요. 얘를 푸시려면 여러분들 경우의 수를 두 가지로 나눠야 되지.
네.
X가 뭐보다 클 때, 뭐보다 작을 때?
칠
X가 칠보다 클 때, 칠보다 작을 때야.
작을
칠일 때는 볼 거야, 안 볼 거야? 안 볼 거예요. 칠일 때 왜 안 봐요?
영,
분모가 영이면 말이 안 되거든요. 그쵸? 자, x가 칠보다 크시면요, 절대값은 그냥 나올 거예요. 이렇게.
네.
맞나요?
네.
네. 그럼 그게 이제 영 이하다 이거 풀어줄 거고, 얘는 절대값을 풀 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거지?
네.
이걸 풀어줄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 해석을 합시다. 봐봐요, 여러분. 삼 곱하기 이는 삼 곱하기 이지.
네.
이분의 삼은 어떻게 볼 수 있어?
삼 곱하기 네.
이렇게 볼 수 있지. 그러니까 나누기도 얘들아 우리 곱하기라고 봐도 괜찮은 거잖아.
네.
맞니? 그럼 얘들아 이것도 x 빼기 십사랑 x 빼기 칠분의 일을 곱했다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그럼 얘는 x 빼기 십사랑, 자, 한 번만 쓸게. 얘랑 x 빼기 칠분의 일을 곱했다라고 해석을 할 거라고.
네.
근데 둘이 곱했는데 무슨 부호 나와야 돼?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호 나와야 되지.
작아요.
그럼 이 말은요, 둘의 부호가 얘와 x 빼기 칠분의 일 얘가 부호가 어때야 돼요? 반대여야 된다는 것도 괜찮나요?
네.
물론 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영인 것도 괜찮긴 할 거야. 근데 일단 부호 반대라는 게 포인트겠죠. 됐나요? 그럼 부호 반대니까 여러분들 뭐 할 거예요? 얘랑 얘 부호 반대니까 곱했을 때 얼마다? 음수다. 그냥 한 번에 써도 괜찮지. 맞냐? 그럼 얘는 x 빼기 칠이라도 괜찮아요? 어차피 이놈의 부호나 x 빼기 칠의 부호나 똑같으니까요. 요게 뭐다? 이거일 거다. 그리고 영이어도 괜찮더라. 그럼 여러분들 이거 이차 함수 그려집니까? 안 그려집니까? 그려지죠. 그려지니까 얘는요, 칠부터 어디까지예요? 십사까지야. 근데 우리는 칠보다 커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결론은 칠보다는 크고요, 십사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결론이 나와요. 여기까지 됐니? 네. 얘들아, 이 두 번째 것도 똑같이 풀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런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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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요. 저는 이렇게 안 풀어요. 이렇게 안 풀 거예요. 절대값이 나왔으니까 내가 그냥 원리 원칙대로 한번 계산을 해본 건데, 여러분 봐봐. 생각을 좀만 해보면 봐봐요. 이거란 소리거든? 잘 생각해봐. x가 뭔지 몰라도 일단은 절대로 칠이 될 수는 없죠.
네.
분모 때문에. 그럼 봐봐. 분모는 무조건 뭐야?
칠보다
아니요. 분모는요. 무조건 양수지.
아,
절대값 있잖아요. 이해돼요?
네.
그럼 양수분의 어떻게 해야 영 이하가 나오냐? 그렇지. x 빼기 십사가 그냥 영 이하면 돼요. 그래서 x는 어떻게 돼요?
십사보다
십사보다 작거나 같다야. 근데 누구는 안 돼? 칠은 안 돼요. 자, 그러니까 문제에서 물어보는 x값 자연수의 개수면 일부터 육까지랑 팔부터 어디까지? 십사까지를 계산해주면 되겠지. 이게 훨씬 쉽죠? 그 절대값의 의미가 양수라는 것만 좀 체크를 해주면. 그 다음 사십구 번. 얘를 갖다가 풀었을 때 나오는 그 x값이라는 해가요. 해가요. 아, 아니구나. 해 중에서요. 분모가 이인 기약분수가 다섯 개래요. 얘들아, 기약분수가 뭐야?
안 나와져.
어? 못, 못 들었어요.
더 이상 안 나와져.
그치? 약분이 더 이상 안 되는 거예요. 약분 열심히 하고 나온 거 끝. 맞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분의 삼 이런 거 기약분수죠.
네.
얘들아, 이런, 이런 건 뭐라 그래? 얘도 기약분수 맞거든? 분자가 일인 이런 숫자를 뭐라 그래요? 얘는 단위분수예요. 단위분수. 분자가 일인 분수는 단위분수. 약분을 최대한 다한 분수는 무슨 분수? 기약분수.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알고 있자. 그래도 마이너한 내용이긴 하지만. 자, 어쨌든 간에 x를 구하러 갈 거예요. 사 엑스 넘겨주니까 이 엑스고요. 얘는 a 빼기 삼이라서 x를 이분의 a 빼기 삼이라고 쓰면 되죠. 맞죠? 자, 근데 얘를 만족하는 해 중에서 분모가 이인 기약분수가 다섯 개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어떤 숫자보다 지금 이 숫자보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걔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서 다섯 개의 기약분수가 그럼 누구 있어? 제일 작은 것부터 이분의 일, 그 다음 누구? 삼, 그 다음 이분의 오, 그 다음 이분의 칠, 그 다음 이분의 구까지 되고 이분의 십일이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잘 봐요. 나는 지금 여기 있는 이분의 a 빼기 삼이라는 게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그것보다 작거나 같은 게 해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 요 네 가지는요. 대, 미안해. 다섯 가지는요. 돼야 되죠.
얘는요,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바깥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체크할 수 있는 건 제일 큰 이분의 구가 왼쪽에 있고 여기는 이분의 십일이 오른쪽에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체크 포인트가 이분의 a 빼기 삼 그리고 이분의 구 그리고 여기는 얼마?
이분의 십.
이렇게 쓸 거고 등호도 확인해야 되죠? 등호 확인하러 갑시다. 만약에 요 흰색이 요 노란색이랑 같다고 친다면 같다고 친다면 우리는 지금 요 흰색 어차피 여기 색칠할 거잖아요.
네.
그럼 이분의 구 똑같이 들어가지?
네.
그럼 다섯 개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 등호 들어가도 괜찮아요. 근데 반대로 얘가 여기 들어가면 얘가 들어가 버리니까 안 돼요.
안 돼.
여기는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분모 이, 이, 이 똑같으니까 양변에 있는 분자끼리만 계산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A 양변에 삼씩 더하니까 십이부터 십사까지. 오케이. 네. 지워도 되죠, 여러분? 바로, 바로, 바로 적나요? 서진이 때문에 안 보여? 자, 그 다음 오십 번. 오분의 오엑스 빼기 삼, 이분의 사엑스 플러스 이.
삼 분 아니에요.
어?
오 분이 아니라 삼 분의.
오가 아니라 삼.
오, thank you. 여기가 삼 엑스 플러스 a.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 x. 합이 문제에서 얼마라 했냐면 마이너스 구가 된대요. 그렇죠?
네.
그럼 위에 거 아래 거 풀 때 위에 거 먼저 풀어주는 게 좋겠네요. 양변에다가 육을 곱하고 시작할게요.
네.
그럼 위에 건 양변에 육 곱했으니까 십 엑스 빼기 육. 여기는 십이 엑스 플러스 육이지.
네.
그럼 넘기면은 이 엑스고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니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위에 거가.
네.
네.
여러분 이 정도는 가, 되니까 하, 할게. 이거 넘기면은요, 여기가 사 엑스고요. 저거 넘기니까 오 마이너스 에이죠?
네.
그럼 여기서 x 값을 계산해주면은 사분의 오 마이너스 에이보다 작을 것 같네요.
예.
됐죠? 야, 근데 우리는 연립이니까 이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걸 구하러 갈 건데 그 동시에 만족시키는 x값 중에서 정수들을 싹 다 더했더니 마이너스 구래요. 그럼 여러분들 그려야겠죠?
네.
마이너스 육보다 크랍니다.
얘는 이 숫자보다 작으랬지. 얘가 누군지는 아직은 모르나 우리는 둘이 만족시키는 정수 x를 더했을 때 얘니까 정수 x가 있어야 되지. 겹치는 부분이 있어야 되지. 그러니까 이 숫자는 필연적으로 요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이해합니까?
네.
그래서 얘보다 작다라는 이렇게 써서 겹치는 부분을 무조건 만들어야겠지. 됐니? 근데 우리 정수 x 합했을 때 마이너스 구래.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 빼박이잖아. 그 얘부터 째려보면 여기 누구 들어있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있겠지. 어? 근데 벌써 이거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구네요. 그럼 마이너스 삼이 여기 있을 수 있어? 마이너스 삼이 여기 있으면 정수 x 더했을 때 마구보다 숫자가 작아지죠.
네.
안 되네요. 마삼 어디 있어야 돼요? 이런 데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일단 하는 거 마사와 마삼 사이에 누가 있으시다?
사분의
사분의 오 마이너스 a가 있으시다. 항상 등호 체크할 거예요. 얘가 만약에 마사면요. 빵꾸가 일로 들어가지.
네.
그럼 마사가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요.
빵꾸가 일로 가면은 마사가 안 들어가잖아.
네.
마사가 안 들어가니까 더했을 때 마구가 될 리가 없지? 마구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 등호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럼 얘가 일로 가면 어차피 빵꾸니까 마삼은 체크 안 해요. 여기 등호 들어가도 괜찮네요. 됐죠? 그 양변에다가 사씩 곱해서 될 거고요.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합시다. 그럼 십육, 여기는 에이 마이너스 오, 부등호 방향 바꾼 거 보이지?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오씩 더해주니까 이십일, 십칠. 그래서 A값 범위 끝. 얘들아, 오십육 번은 보면 둘레, 그러니까 직사각형 모양의 우리고요. 우리. 어, 둘레 길이가 육십사니까 내가 가로 더하기 세로 삼십이라고 써도 괜찮죠?
네.
그리고 넓이가 팔십칠 이상이랬으니까 엑스와이 곱한 게 팔십칠 이상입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이랬을 때 우리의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길다고 했을 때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길다고 했대요. 맞나요?
네.
네, 이랬을 때 가로의 길이 범위를 A부터 B까지라고 합니다. 계산 얘는 쉽지 않을까?
그렇지 않니? 이걸 우리 뭐라고 읽어요? x와 y의 관계, 뭐라고요? 관계식이요. 근데 너네 지금 x값 구하러 갈 거지?
네.
그럼 요 식에서 우리는 y는 뭐라고 쓸 거야?
삼십이 마이너스.
다시 여기다 때려 박아요, 빨리. 됐죠?
네.
그래주니까 얘는 x에 삼십이 빼기 x, 그게 팔십칠 이상. 그쵸? 그럼 이거 전개하면서 다 우변 넘겨도 괜찮니, 얘들아?
예.
나 음수인 거 싫어서 그래요.
네.
그럼 플러스 팔십칠까지 하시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맞나요? 네. 그럼 요거를 만족시키는 x값의 범위를 갖다가 조금 찾아볼 건데 얘들아, 뭐 숫자가 이거 어쩌면 좋아? 삼으로 하면은 이십칠? 이십구? 된다? 이십구! 그래, 어, 나도 할 줄 알아. <laughs> 이십구죠? 그러니까 x값 어떻게 돼요? 삼부터 이십구거든?
이십구까지.
근데 얘들아, 우리 삼부터 이십구를 다 쓰면 안 되는 게 x가 삼이면 y가 얼마야?
이십.
이십구 되지. 근데 우리는 y가 x보다 작아야 되거든?
네.
그치? 그럼 우리는 어떤 내용도 쓸 수 있냐면 봐봐, 봐봐. 지능적으로 풀려면 이거지.
네.
그럼 여기서 x 넘기고 양변 나눠주면 x가 누구보다 크다는 거야?
십육보다.
아, 그러니까 요 식을 우리는 수정해주면 십육보다 x가 크고요. 어디까지? 이십구까지라고 쓰는 거예요. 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 요 주황색 내용도 너무 중요할 것 같네. 디테일한 부분을 챙겨야 돼요.
이러니까 답이 안 나오죠.
오십팔 번 이렇게 써도 괜찮을까? <laughs> 위에 이거 풀 수 있죠? x, x 빼기 사니까. 밑에 것은요. 절대값 쪽이 작으니까 해가 모여요? 갈라져요?
그,
너네 둘이 답이 갈렸네. 요거 친구들? 절, 오십팔 번에 연립 부등식에서 두 번째 거 봐봐요. 절대값 x 빼기 a 있는 거. 저거 풀면은 해가 모여요? 갈라져요? 저 모이는 거죠? 절대값이 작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백팔십 넘으니까 괜찮아. 절대값 쪽이 작으면 해가, 가, 해가 모이죠? 모이죠? 자, 우리는 이것들을 만족하는 걸 찾는 게 x인데요. 그 정수 x가 몇 개래요?
네.
맞아요.
정수 x가 두 개야. 야, 그럼 나는 위에 거랑 아래 거를 그릴 건데 당연히 위에 것부터 그리는 게 사람일 거예요. 정확한 숫자가 나와, 다 나와 있으니까. 그치? 그럼 영부터 사까지의 정수들이 되는 거야. 그런데 얘는 A라는 숫자가 얼마인지 모르겠어. 심지어 A가 지금 범위가 나와 있는 것도 아니지. 자연수란 말도 없지. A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A에서 플러스 이 한 거. 즉 A에서 오른쪽 두 칸. 얘는 왼쪽 두 칸이지.
네.
오른쪽 두 칸, 왼쪽 두 칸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지.
네.
맞냐? 그럼 자, 얘를 여기다 한 번만 그리고 써볼게, 얘들아. 여기 A가 있으면 같은 길이어야지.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거지.
네.
그럼 얘들아, A 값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A 값이 커지면 A 값이 커지면 이 부등식도, 부등, 이 뭐라 그래? 수직선도 이렇게 움직이겠지.
네.
A가 작아지면 이렇게 가겠지.
네.
그럼 봐봐, 얘들아. A가 만약에 엄청 컸다고 해봐. 엄청 큰 수면 이런데 이렇게 있었겠지. 그치? 근데 이래버리면 겹치는 정수가 없죠. 그럼 얘는 좀 작아져서 침범해야 돼요. 근데 우리 침범해서 정수 x 몇 개 되게 만들 거야? 두 개 되게. 야, 그럼 침범하다 보면은 누구부터 들어가? 사부터 들어가게 만들면 되겠죠. 맞나요? 그쵸? 사부터 들어가게 만들 거고 두 개니까 누구까지 들어가고 싶어요? 삼까지요. 하지만 이는 들어가고 싶니? 안 들어가고 싶니? 안 들어가야겠다. 그러니까 나는 요런 데 사이에 이렇게 껴야 되지 않을까요? 됐어요? 안 보일라나? 여기부터 가겠지. 그럼 잘 보자 얘들아. 봐봐. 이거 간격 네 칸이지 얘들아. 빼기 이 더하기니까 네 칸이지. 그럼 여기 이랑 삼 사이에서부터 시작하면은 네 칸은 요 흰색을 뚫고 지나가, 안 뚫고 지나가?
그렇구나.
뚫고 지나가는 거 맞아요? 너 좀 듣고 있니? 눈에 초점이 없는데? 뚫고 지나가겠지 무조건. 맞아요. 아, 이렇게 해주면 딱 정확하게 삼과 사가 들어가는 상황이 되시겠구나. 됐죠? 그러니까 내가 쓸 것은 요 a 빼기 이가 키포인트 아니겠나? 그럼 a 빼기 이가 지금 누구랑 누구 사이 일단 이랑 삼 사이라는 거 체크할 거고 a 빼기 이가 삼이면 어때요? 돼요? 안 돼요? A 빼기 이가 얘가 동그라미가 삼으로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정수가 두 개 안 되지? 오케이. 삼일 순 없고요. 이인 건 괜찮습니다. 됐니?
네.
끝인가?
음.
아니야. 어디 봐야 돼?
A 플러스
그, 그치. 저 왼쪽도 봐야지. 얘가 이쪽에서 침범이 아니라 더 가서 이쪽에서 두 개 될 수도 있잖아.
아.
쌤 말 이해하냐? 강 이해하니? 그래, 왼쪽에서 두 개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난 지금 여기서 이제는 일, 여기 영이라는 게 있어서 이번엔 핑크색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여기 a 플러스 이랑 이렇게요.
여기까지 이, 이, 이가, 이가 여기겠지. 이렇게. 괜찮냐? 네. 이래줘도 여기 지금 겹치는 거 영이랑 일 있는 거 보여?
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 a 플러스 이가 이제는 일과 이 사이일 것이고.
네.
맞아요? 그리고 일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A 플러스 이가 일이면 여기 빵꾸니까 일 안 들어가잖아. 그럼 두 개 안 되니까 일은 등호 없고 이가 등호 있을 거야. 자, 그래서 얘 풀어주는 게 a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쉬고 얘 풀어주는 게 a가 사부터 어디까지야? 오 접전까지. 그래서 우리는 이것과 이것을 같이 써주면 정답이 됩니다.
네.
선생님 등호가 하나 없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왜 등호 안, 왜 사라졌죠 이거? 어, 미안해요. 어잉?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들 실수 아닐까? X 빼기 x 플러스. 얘들아, 이거 부등식 풀면 이거 아니야? 위에 거 아래 거. 이거는 할 수 있니? 이거, 이건 선호만 질문했나 보네? 이거 미쳤네? 이걸 몰라? 풀다 만 거겠지? 그럼 얘들아, 둘이 겹치는 거니까 찾으면 되지? 안 할게요, 얘는. 오케이.
아직.
자, 됐고요. 오케이. 예고 친구들은 몇 번 풀고 있어, 지금? 어? 뭐야, 이거? 여기 왜 비었어?
네? 여기요?
어.
아니, 저 여기까지 좀.
음. 아, 그렇구나.